여러분 안녕! 뿌띠뿌띠 유진의 뿌띠 유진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우리 냥이들을 모아봤습니다. 레이는 온지 며칠 안 됐는데 잘 지내고 있고 어, 둘이도 많이 친해졌어요. 그리고 레이 온 후에 캣타워를 한 개 샀어요. 네, 오늘은 캣타워 내부 좀 살펴볼게요. 일단은 일 층은 아무것도 없고 여기는 애들 누워서 낮잠 자는 데고 여기 사다리가 있거든요. 여기는 생쥐가 있고 사다리로 올라가면은 어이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갖고 노는 장난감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가면은 또 잠잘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여기 아가들이 스크래치하는 곳, 여기 또 생쥐가 있고 여기 제일 높은 데는 레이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에요. 아무튼 우리 둘이랑 레이랑 사이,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고요. 다음에도 더 재밌고 더, 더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